안녕하세요. 요차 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바로 이 앞에 있는 기아의 더 뉴 케이 세븐 차량입니다. 일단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자면 이천십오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칠만 사천 킬로미터, 정말 아쉬운 약간의 사고가 있는 유사고 차량의 기아의 케이 세븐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일단 저와 함께 외관부터 한번 둘러보실 건데요. 확실히 준대형 세단에 걸맞게 이 블랙 색상 정말 잘 어울리지 않나요? 네, 확실히 좀 더 커 보이고 그리고 확실히 뭔가 좀 더 포스가 느껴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전면부 디자인 보시면은 이, 디, 이 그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전체적으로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좀 더 블링 블링한 느낌 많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전면부에서 느껴지는 게 약간 박쥐가 느껴지지 않나요? 저는 이 차 볼 때마다 약간 박쥐 같은 느낌? 네, 배트맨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고요. 라이트도 상당히 길고 되게 깔끔하게 지금, 어, 라이트 투명도도 되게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부분을 보시면은 지금, 어, 전면부에도 당연히 이제 센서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크롬을 전체적으로 좀 많이 넣었어요. 전면부 디자인에. 그래서 좀 더 이제 좀, 어, 세련돼 보이는 느낌, 좀 더 커 보이는 느낌 많이 주고 있고요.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어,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상태는 한 육십 퍼센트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옆에 이렇게 송풍구 모양, 약간, 약간 조금 에어덕트 모양으로 되어 있긴 한데 그냥 모양이에요. 네, 좀 그냥 뚫어놓지. 네, 이 부분 조금 아쉬워요. 네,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은 지금 문 쪽에도 이제 창문 테두리 그리고 바닥까지 전체적으로 크롬으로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커 보이지 않나요? 네, 좀 더 넓어 보이고 커 보이는 느낌 많이 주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앞에 도어, 뒤에 도어 다 지금 전체적으로 문콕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네, 기스도 거의 보이지 않고 되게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뒤에 타이어 한번 보시면은, 네, 이 차량도 뒤에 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남았네요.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저는 이 케이 세븐, 더 뉴 케이 세븐의 이 뒷모습이 되게 잘 나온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요. 확실히 좀 더 커 보이고, 그리고 너무 격식을 차리지 않은 듯한 약간 좀 젊어 보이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뒷모습이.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이렇게 크롬 라인도 들어가 있고 듀얼 머플러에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까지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네, 트렁크 같은 경우에 공간적으로는 충분합니다. 확실히 중형 트림하고 준대형 트림하고는 확실히 좀 많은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요. 공간적으로도 그렇고 제가 보기엔 이런 부분들이 좀 차이가 많아요. 네, 트렁크 레일을 감싸주는 커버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에서 중형하고 준대형의 좀 차이점이 있다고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도 지금 크롬으로 덧대어 놔가지고 짐 넣었다 뺐다 할 때 기스 많이 나지 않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한번 보셔도 지금 외관 쪽에서는 그렇게 흠잡을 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문콕 군데군데 조금씩은 보이긴 하지만 당연히 중고차다 보니까 조금씩 문콕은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외관적으로 그냥 봤을 때 그렇게 눈살 찌푸려질 만한, 어, 기스나 흠집은 많이 보이지 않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외관 한번 둘러보셨고요. 들어가서 이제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실내 전체적인 느낌도 되게 운전자 쪽으로 많은 이제 많이 이제 좀 기울어져 있는 느낌?
네, 운전자가 이제 어, 버튼이나 이런 거 모든 걸 조작했을 때 딱 적당한 위치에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들이 많이 듭니다. 일단은 옵션 한번 전-, 전체적으로 설명드릴 건데요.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전동 시트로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지금 시트 상태도 되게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보시면 이렇게 케이 세븐이라고 위에 이렇게 자수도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좀 고급 트림이라는 게 많이 느껴지고요. 그리고 우드 그레인도 전체적으로 좀 많이 들어가 있으면서 어 이렇게 약간 좀 무광 재질로 매트한 느낌으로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좀 고급스러우면서도 깔끔한 느낌, 확실히 그랜저보다도 좀 더 영한 느낌이 많이 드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에 이쪽으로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트립창 컨트롤 버튼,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오디오 컨트롤 버튼과 음성인식 버튼까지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중앙에 보면은 떡하니 엘시디 창이 엄청나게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제 트립창 컨트롤을 하면서 애니메이션 효과도 되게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확실히 눈에 딱 잘 들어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뒤로 보시면은 이 채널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은 이쪽으로 어, 내비게이션, 순정, 순정 내비게이션 시스템 들어가 있어가지고 음성 인식 버튼으로 해가지고 주소까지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해봤는데 음성 인식률도 생각보다 되게 좋은 편이에요. 네, 그리고 중앙으로 보시면은 이제 dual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고 거기에 cluster ionizer까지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상 깜빡이 버튼이 이쪽으로 들어가 있는데 위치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 중앙에 아날로그 시계를 넣기 위해서 이쪽으로 빼놓은 것 같긴 한데요. 어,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한 느낌 많이 들고 어, 배열도 잘 되어 있다는 느낌 많이 듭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제 씨디 플레이어 기능 들어가 있고 액튠 오디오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오디오 버튼과 내비게이션 컨트롤 버튼, 이제 퀵 버튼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재떨이는, 아니 재떨이래. 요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 거기에 유에스비 억스잭, 그리고 보시면은 시거잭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컵홀더 두 개 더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드라이빙 모드 컨트롤 버튼, 그리고 핸들 열선, 파킹 어시스트, 그리고 이제 여름이잖아요. 더워졌어요. 네, 운전석, 조수석 둘 다 통풍 시트까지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확실히 이 통풍 시트 사용해 보시면 진리예요. 네, 정말 있는 거 없는 거 차원이 많이 틀립니다. 이렇게 앞자리에 옵션들도 많이 들어가 있고 공간적으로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뒷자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으로 왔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케이 세븐이 그랜저보다 더 넓을 것 같아요. 네, 무릎 공간도 그렇고 머리 공간도 정말 넓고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armrest 보시면 armrest에도 이렇게 버튼들이 들어가 있는데 뒷자리에서 이제 오디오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과 그리고 모드 버튼, 그리고 보시면은 뒷자리 열선까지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도 되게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우드 그레인이 전체적으로 많이 사용돼서 그런 것 같고요. 뒷자리 지금 시트 상태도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한번 다 살펴봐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나가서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총평에 앞서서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지금 엔진 소리 한번 바로 들려드릴게요. 네, 이천사백 씨씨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요. 확실히 어, 생각보다 되게 정숙하고, 그리고 지금 엔진룸 상태도 되게 좋아 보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은 저와 함께 이렇게 어, 케이 세븐 차량 실내실을 전체적으로 한번 다 살펴보셨는데요. 어, 제가 보기엔 이 외관에서 느껴지는 이 데이라이트의 느낌 또한 정말 특별하게 다가올 것 같은데요. 일반적인 데이라이트와 좀 더 틀리게 면발광이 되고 있는 데이라이트입니다. 그래서 확실히 좀 더 두껍고 확실히 좀 뭐 아이덴티티가 확실히 살아나는 그런 느낌 많이 받을 수 있는데요. 이 차량 간단하게 한번 다시 설명드리자면 이천십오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칠만 사천 킬로미터, 거기에 정말 아쉬운 약간의 사고가 있는 유사고 차량에 All New 케이 세븐 이 점 사 GDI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아우, 살짝 까먹을 뻔했어요. <laughs> 네, 일단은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모든 옵션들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 거기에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그리고 후측방 경보장치, 거기에 차선 이탈 경보장치까지 뭐 하나 옵션 쪽으로는 빠지지 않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아쉽게도 썬루프만 없는 거, 그거 하나 빼고는 옵션 쪽으로는 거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이천사백 씨씨 엔진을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연비적인 면, 그리고 세금적인 면에서도 확실히 도움을 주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확실히 그랜저보다는 좀 더 젊은 느낌, 네, 좀 더 영한 느낌을 많이 보여주는 그런 케이 세븐 차량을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이 차 이외에도 앞으로도 더 많은 더 좋은 차량들 계속해서 리뷰해드릴 예정이고요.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